배고파. 안녕하세요. 1만 유튜버 nonslip입니다. 됐으면 좋겠네요.
하실 수 있어요.
방귀스칸을 조심해야 돼.
이거.
레드양.
그런 거까지 읽는 게 너무 웃겨.
이거 근데 이거 엄청 막 부러지고. 예.
우리 와이프를 이런 데 데리고 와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우측으로
땡.
가자는 거야?
빠지겠습니다.
땡.
네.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해 가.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보자.
네, 형님 들어가세요.
어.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쁜데. <laughs> 반짝반짝 빛난다.
세차한 지 얼마 안 됐나?
완전 빛나는데, 뭐지? 세차했나?
세차했는 거 같아.
아,
아, 진짜 방금 가서 깜짝 놀랐어.
1차선 갈게요.
그럼 찾으시? 닌자가 방금 난 거예요?
아,
아,
아, 방송 왜 나왔지? 이해가 안 가. 근데 다행히 창호 형님이 전화를 바로 받으셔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노이즈가 많이 끼지? 언니 거의 옥딩 마냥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 소리가 남겨.
아, 잘 안 들려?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저.
잘 들리긴 해요.
지금 제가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어, 그래?
네.
아, 왜 그러지?
아, 예림이 누나 전화가 이상해요.
아, 아니, 지민이가 이상하더니 이번엔 예린이야.
주인 닮아서 그래, 주인 닮아서.
아, 날씨 진짜 좋다.
아, 자기야. 아.
난 2차선으로 가다가 붙을 테니까 1차선으로 그냥 주행해.
네.
앞으로 그냥 쭉 지나가 그냥. 승범이 많이 연습했네.
감사합니다.
어우, 눈물 나.
눈 치려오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잠깐, 잠깐 들어갈게.
예, 예. 차가 많아요. 많은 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걷는
차 많어.
아, 말 찍어서. 뭐야, 왜 예상은 안 찍어주고.
빵 내들어와.
예림이 오래.
아, 이거 각이 안 나와, 각이.
밖에 안 나와요? 아, 다 비켜!
보다가 안 나와.
다 앞으로 가!
저 앞쪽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야.
아,
네.
앞에서 좌회전 서행.
네.
좌회전.
이제 여기거든, 여기.
네.
아,
여기.
예.
여기니까 여기서 좌회전 해서
오, 사람 많은데?
도로 이거 비포장이라서 조심해야 돼.
음.
예.
우와, 내가 제일 무서운데.
나 꽁치기 딱 쳤다. 와.
나 여기다 대야겠다, 그냥.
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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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바. 끌바, 끌바. 나 여기 세우면 안 돼?
나 끌러.
아, 뭐.
세우고 싶은데 세워 그냥.
여기 세우고 싶다.
나도 끌바.
와, 씨. 끌바도 나 무서워.
아, 춥다. 안 추워?
추워요, 추워요. 저도 히트텍 입었는데 추워요. <laughs>
찍는 거야?
네.
역시 유튜버.
아, 뭐라도 많이 찍어야지. <laughs> 뭐라도 찍어야지. 편집할 게 쓸 게 남아요.
일주일치 뽑아야죠.
<laughs> 이렇게 앉으면 되는 거야?
뭐야, 아무렇게나 찍고 계시는 거 하시지 않으셨어요?
나 열선조끼도 입었는데 추워가지고. <laughs> 네.
추우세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내복 안 입었어요?
네, 전 입었죠?
이거 입었죠.
저는 근데 입고 그냥 바람막이 하나 입고.
입어야 돼요. 네.
원래
이거 끝.
네. 아우, 추워, 추워. 아, 따뜻해. 뜨거운데요? <laughs>
아, 찬 거 먹어.
찬 거 드신다고요?
추우시다면서요. 뼈 시려요. 비비작작 먹어요, 비비작작.
비비 작작이 맛있대요. 안 시켰어요?
잠깐만. 예림씨 비빔 냉면 시켰잖아요. 비빔 냉면? 비비작작 말고?
아.
안녕하세요. 1만 유튜버 nonslip입니다. 됐으면 좋겠네요.
하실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요즘 진짜 뭐 많이 올리시던데.
아, 올리긴 많이 올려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거나. <laughs> 이제 그냥 아무거나 올려요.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같이 가야지.
저 어제 가시나 했잖아요.
잘 먹어.
왜 비빔 시켰어?
저는 원래 비빔 좋아해요.
네.
굉장히 많아요.
네.
아니, 딸이 너무 예쁘던데.
딸이요?
너무 귀여웠어.
나 닮았죠?
너무 예뻐. 귀엽게 춤추는 게 너무. 바로 물어보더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 잘 먹었다, 오랜만에. 아, <laughs> 다시 한번 보여줘요. <laughs>
선도 1차선. 다른 2차선으로 빠질게.
네.
이렇게 들어가요.
반대 다 있어.
기가 막히게 손 흔들어요. 아, 무시했어.
렌즈인가?
내리신 것 같아요. 안정기 같던데 다.
인사했는데 인사 안 받아줘.
어, 쫓아갈까요? 뭐라 해줘?
뭐라고?
뭐라 해줄까요?
됐어.
근데 인사 싹 다 무시하던데.
딱 한 명만 해주던데요?
아, 한 명만?
한 명만. 절대 안 드려.
이 신호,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 할게.
어딘이요? 당일날 사람이 얼마 없네.
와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야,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왜 이렇게 손을 떨어요? <laughs>
안 잘립니다. 진짜 안 잘려요.
빵 하나로 사람이 저렇게 행복해질 수가 있나?
안녕.
예? <laughs>
왜 넘어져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요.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한 거야?
앞바퀴 참았어요.
아니 이거 폰톨 때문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 바이크도.
괜찮아요, 몸은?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크게 안 넘어졌어요.
아쉽다. 아, 아쉽다. 아, 아쉬워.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만 나와요, 여기만.
어, 참 예쁘게 나오.
저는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겠습니다.
되는 거야?
네.
어, 조심히 가.
조심히 들어가요.
네.
들어갈게요. 바이바이.
다음에 보자.
네, 형님 들어가세요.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